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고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의 모교인 서강대 개교 50주년을 기념하는 뜻깊은 날에 미래를 설계하고 열심히 공부하면서 꿈을 키웠던 이곳 교정에서 명예 박사학위를 받게 되어 정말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오늘 제가 받은 명예 박사학위가 개교 50년 이래 50번째라고 들었습니다. 역시 학사 관리가 철저한 대학답습니다. 그런 학위이기에 저에게는 더욱 영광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런 값진 명예 박사학위를 주신 유시찬 이사장님과 이종욱 총장님, 그리고 훌륭하신 교수님들과 후배 학생 여러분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지난 1974년도에 전자공학 전공으로 학사학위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모교가 준 첫 번째 학위는 아쉽게도 사회에서 꽃 피우지 못했습니다. 당시 어머니께서 불의의 사고로 갑자기 돌아가시고 본의 아니게 제가 그 빈자리를 대신해야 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 후로 오랜 시간이 지나서 오늘 모교에서 두 번째 학위를 주셨는데 지금 정치를 하고 있는 저에게 명예 정치학 박사는 정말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이번에 모교가 준 두 번째 학위는 우리 정치를 선진 정치로 만들고 우리나라를 선진국으로 만들어 꼭 좋은 꽃과 열매를 맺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역시 서강이 인증한 정치는 다르다는 평가를 받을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올해로 제가 정치를 시작한 지 벌써 12년이 되었습니다. 사실 저는 어릴 때부터 부모님을 보면서 정치 속에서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정치를 하겠다는 생각은 해본 적이 없었습니다. 두 분을 보면서 정치를 한다는 것은 국가와 국민을 위해 끝없는 희생을 감수해야 한다는 것을 느꼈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IMF 위기가 터지는 것을 보면서 나라를 위해서 저의 모든 것을 바쳐 무언가를 해야겠다고 결심했고, 그래서 정치를 시작했습니다. 그 후로 지난 12년 동안 저는 제가 왜 정치를 시작했고 지금 왜 정치를 하고 있는지 항상 잊지 않고 있습니다. 저는 국가 발전의 큰 축이 정치에서부터 시작된다고 생각합니다. 경제 발전도 정치에서부터 시작하고 국민 통합도 정치에서부터 시작합니다. 그래서 정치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정치가 국민의 신뢰를 받지 못한다면 정치도 경제도 국민 통합도 이룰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무엇보다 우리 정치를 발전시키고 우리 사회를 신뢰 사회로 만들고자 하는 꿈이 있습니다. 진정한 선진국의 기준도 거기에 맞춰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돌이켜보면 제가 처음 정치를 시작했을 때 정치권의 가장 큰 화두가 정치개혁이었습니다. 당시 큰 불신을 받고 있던 정치를 개혁하기 위해 많은 제안들이 쏟아졌고 실제로 제도적인 개혁도 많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정치에 대한 신뢰는 높아지지 않았습니다. 어쩌면 그때보다 불신이 더 커졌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무리 법과 제도를 개혁하고 좋게 만들어도 지키지 않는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아무리 좋은 약속을 한들 지키지 않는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핵심은 제도가 아니라 실천이고 그에 대한 국민의 신뢰인 것입니다. 저는 지금 우리나라가 선진국으로 도약하는 데 있어 대단히 중요한 전환점에 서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패러다임이 달라져야 합니다. 과거 우리는 경제 발전에 주력했습니다. 그리고 성공했습니다. 이제는 정신적인 선진국이 되어야 합니다. 앞으로는 양적 성장보다 질적 성장이 중요하고 그동안 간과되어 온 무형의 가치, 특히 신뢰라는 사회적 자본을 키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려면 무엇보다 국가와 국민 간의 신뢰가 지켜져야 합니다. 정치부터 국민과의 약속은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물론 쉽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어렵더라도 언젠가 누군가는 해야만 하는 일이라면 지금 우리가 해야 하고 저부터 하겠습니다. 오늘 저에게 주신 명예정치학 박사 학위가 바로 그 일을 하라는 모교의 명령이라고 생각하고 더 큰 사명감을 갖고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저는 정치만 그렇게 바뀐다면 우리가 꿈꾸는 대한민국을 만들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과거 우리가 산업화를 이루고 경제를 발전시킬 때 서강학파라는 말이 생길 정도로 서강이 그 중심에 있었습니다. 이제 정신적인 선진화로 우리나라를 진정한 선진국으로 만드는 데에도 우리 서강이 그 중심에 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서강 개교 50주년은 그러한 도약을 위한 새로운 50년의 시작입니다. 저는 짧은 기간에 오늘의 서강을 만든 모든 분들이 자랑스럽고 앞으로 후배들이 만들어갈 새로운 역사가 그만큼 더 기대됩니다.
앞으로 국민이 행복한 대한민국을 만들고 인류가 행복한 지구촌을 만드는 데 기여하는 서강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저 역시 서강인의 한 사람으로서 부끄럽지 않은 정치인이 되겠다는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박근혜 동문님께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